책 추목. 책 추목에서 76번째로 읽어드리는 책은 아치볼드 하트가 쓴 숨겨진 감정의 회복입니다. 성경에서는 감정에 대해 매우 깊이 말하고 있다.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에 대해서도 많이 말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감정이 우리에게 유익할 때와 그렇지 못할 때를 구분하지 못한다. 나는 이 책에서 감정을 느끼는 원인과 방식을 현대적인 시각으로 이해하려고 한다. 화를 내는 것은 적절한가? 분노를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가? 크리스천이라면 긍정적이고 즐거운 감정만 아니라 모든 감정을 어떻게 잘 표현해야 하는지 알아야 한다. 전 세계적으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운 감정을 극복하기 위해 각종 물질 중독과 행위 중독에 시달린다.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조절하지 못하면 불안과 우울증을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게 된다. 그래서 약물이나 알코올에 쉽게 중독되며 크리스찬인 경우에는 일 중독이나 극단적인 쾌락과 스릴을 추구하는 여러 가지 숨겨진 중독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다. 우리 하나님은 감정을 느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울고 웃으시고 사랑하시고 상실을 경험하시고 슬퍼하기도 하셨다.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지만 그리스도께서 느끼신 감정 속에 드러났던 거룩함을 똑같이 드러내며 살아야 한다. 감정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자신의 감정을 두려워하지 마라. 자신의 감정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거나 조절할 수 없기 때문이다. 남자들의 경우는 감정을 묶어둘 가능성이 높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감정을 내보이는 것은 허약한 증거라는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왔다. 그래서 그 결과로 이제는 자신의 감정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다. 어떤 감정의 홍수가 몰려와도 견뎌낼 수 있는 난공불락의 보호체계를 구축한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감정을 억누르지 않아야 한다. 감정을 조절하면 된다. 감정을 친구로 삼아야 한다. 크리스찬의 경우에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신앙생활과 일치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덫에 빠지기 쉽다. 자신이 우울해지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못한다. 우울한 것은 크리스천다운 것이 아니라고 믿기 때문이다. 분노는 철저히 억제된다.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잘 알지 못한다. 그러나 감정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우리 삶의 일부분이다. 감정에 대한 잘못된 두 가지 태도가 있다. 감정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감정을 부인하거나 무시하는 태도이다. 또 다른 잘못된 태도는 감정에 굴복해 버리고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저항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감정을 회피하는 것은 삶을 회피하는 것이고 감정을 지나치게 느끼는 것은 삶을 파괴하는 것이 될 수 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신이 감정적으로 완벽해야 한다고 오해한다.
그녀는 주님에게 부족한 증인으로 인식될까 두려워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못하며 살았다. 그 결과 그녀는 심각한 신경쇠약 직전인 단계까지 가게 되었다. 어느 누구에게도 자신의 약점을 보이지 않기로 결심하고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이다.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감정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적 어려움까지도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어야 한다. 우리는 슈퍼맨이 아니다. 감정은 영성과 대립된 것이 아니다. 감정 자체는 죄악된 것이 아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숨기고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의 생각을 감정이라고 표현하며 살게 된다. 마음이 슬픈데 의지적으로 슬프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다. 자신이 영적인 실패자로 비춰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신에게 생기는 감정을 부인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자신에게 많은 손상을 입히게 된다. 심리적으로, 신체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정직하고 잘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 이와 정반대의 경우는 감정에게 완전히 굴복해 버리는 것이다. 감정에 굴복하게 되면 감정적으로 불안정하게 된다. 감정에 대한 통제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감정은 통제될 수 있다. 생각을 통해서 바꿀 수 있는 것이다. 감정은 특정한 생각의 결과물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나쁜 감정은 나쁜 생각에서 나오기가 쉽다. 우리는 생각을 다스림으로써 나쁜 감정이 지속되지 못하게 하거나 좋은 감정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므로 감정을 속이지 않고 감정에 솔직해짐으로써 자신의 생각이 어떤지 잘 발견하고 그 생각을 좋은 것으로 바꿀 수 있어야 한다. 생각, 즉 인지와 감정, 정서는 깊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 모든 감정의 뒷면에 생각이 자리 잡고 있다. 생각이 항상 합리적인 것이 아니고 비합리적일 수도 있다. 비합리적인 생각이 들 때 나쁜 감정이 생기는 것이다. 내 안에 생기는 나쁜 감정은 꼭 자신의 책임만은 아니다. 다른 사람의 영향으로 인해 그러한 좋지 않은 감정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다. 신체 기능 장애가 있을 때도 나쁜 감정이 생길 수도 있다. 뇌 분비선이 병들어서 강력한 호르몬을 너무 과다하게 분비할 수도 있다. 혹은 적게 분비할 수도 있다. 자율신경계의 일부가 과민 반응을 하거나 과소 반응을 할 수도 있다. 갑상선에도 이상이 생기면 감정이 크게 불안정해지고 기분 변화가 급작스럽게 일어날 수도 있다. 그러므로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모두 책임지려고 하지 마라. 몸을 다치면 통증을 느끼듯이 힘든 일을 겪으면 감정에 굴곡이 생기는 것이다. 사람은 동물과 달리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자신의 경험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으로 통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건강한 그리스도인은 슬플 때는 울 수 있고 기쁠 때는 웃을 수 있는 자기 감정 표현에 솔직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즐거운 감정이든 불편한 감정이든 감정은 우리에게 생동감을 준다. 감정을 끌어안고 이해하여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로 이용해야 한다. 물론 감정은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 힘도 갖고 있다.
우울감과 같은 불편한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살아갈 이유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 그렇다고 해서 현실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회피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자신의 힘든 감정, 괴로운 감정을 잘 느끼고 표현할 수 있어야 자신의 현 상태가 바르게 진단될 수 있기 때문이다. 감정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만들 수 있다. 감정은 성격이나 지문과 같이 사람마다 독특한 차이가 있다. 또한 어린아이의 감정과 어른의 감정 양태는 서로 다를 수 있다. 문화나 역사나 지역에 따라 감정이 다를 수도 있다. 한 가지의 감정은 그 자체로 끝나지 않는 때가 많다. 하나의 감정은 다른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한 가지 감정에 반응할 때 그것은 다른 감정으로 발전하고 그것은 다시 제3의 감정을 일으킬 수 있다. 이것을 감정 연쇄 반응이라고 한다. 어떤 사람이 실직했을 때 우울감에 빠질 수도 있다. 이것이 상실감이 되고 좌절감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 화가 난 사람은 분노를 표현할 길을 찾게 된다. 누군가가 우울한 감정을 느끼게 될 때 자신을 통제할 수 없다는 생각이 더 큰 우울감을 가져온다. 그 우울감이 더 심해지면 분노가 될 수도 있다. 이러한 잘못된 감정의 연쇄 반응은 자신에 대한 과도한 기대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다. 비현실적이고 비합리적인 기대를 하게 되면 감정적으로도 패배감을 느끼기가 쉬운 것이다. 자신은 어떠한 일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지 잘 살펴보라. 어떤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은 감정을 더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애쓰고 가르치기도 한다. 이러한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신경증을 앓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한다. 결국 감정은 숨기지 않고 잘 표현될 때, 건강하게 지혜롭게 표현될 때 사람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 우리의 몸은 마음과 연결되어 있고 감정은 생각과 연결되어 있고 행동은 의도와 연결되어 있다. 인간은 전인적으로 통합된 존재이다. 그러므로 감정 한 부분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솔직한 감정 표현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과 의도와 여러 가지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의 감정은 신체적 상태와도 깊은 관련을 갖는다. 피로와 우울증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식이다. 우울증은 종종 스트레스로 인해 신체 내부에서 생긴 생화학적인 장애 때문에 발생한다는 이론도 있다. 감정에 좋다 나쁘다는 꼬리표를 쉽게 붙이지 않아야 한다. 어떤 감정이 느껴지면 그냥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라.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도록 허용하면 더 이상 분노, 우울감, 자기 정죄감으로 반응하지 않게 될 수 있다. 특정한 감정을 느끼고 힘들어하는 자신을 비난하지 말라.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했을 때 몸의 통증을 느끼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에 처해진 상황을 통해 우리의 감정이 기복을 겪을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존재한다. 사람의 성품은 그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종합한 것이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느낀다.
생각이 감정과 존재까지도 지배하는 것이다. 몸은 생각의 하인에 불과하다. 생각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다. 어떤 사건이 직접적으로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하나의 사건은 내가 그 사건의 의미를 해석함으로써 자신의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 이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의미 해석을 생각이라고 한다면 결국 생각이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신체를 지배하는 것이다. 생각은 우리 몸에 끊임없이 영향을 준다. 심장 박동이 빨라지게 할 수도 있고 다시 늦출 수도 있다. 손을 차갑게 만들 수도 있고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도 있다. 우리의 생각은 또한 고정관념이나 태도, 기대, 가정, 인식에 의해 결정되며 그 영향을 받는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른 감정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의 가치관과 생각을 바꿔야 한다. 대체로 왜곡된 신념들은 어린 시절에 습득된 경우가 많다. 그래서 우리들의 신념이 비합리적인 경우가 꽤 있다. 비합리적인 신념 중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좋아해야 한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완벽하게 잘 돼야 한다. 절대로 실패해서는 안 된다. 모두가 나를 공정하게 대해야 한다. 이런 신념들을 갖고 있으면 이 신념대로 되지 않을 때 나는 나쁜 감정을 갖게 되고 열등감을 가질 수도 있다. 이러한 비합리적인 신념들은 우리 삶의 부정적인 감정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신념만 아니라 태도도 중요하다. 태도란 사람이나 대상에게 특정한 방식으로 반응하는 경향을 의미한다. 기대도 우리의 마음의 생각에 영향을 미친다. 자신의 가족에게, 직장 동료에게, 심지어 애완동물에게도 기대를 한다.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그 상대를 비판한다. 자신에게 무언가 기대할 권리가 있다고 확신함으로써 우울이나 분노, 거절감, 패배감에 빠진다. 특정한 때에 특정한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희망을 갖고 산다. 또한 그렇게 기대하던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감정적으로 실망에 빠진다. 문제는 잘못된 기대에 있는 것이다. 과도한 기대로 실망하는 것보다 기대하지 않고 있다가 행복한 깜짝 선물을 받는 것이 훨씬 더 낫다. 가정도 우리의 생각을 힘들게 할 때가 있다. 가정이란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가정은 대부분 잘못된 의사소통 때문이거나 단순히 게으름 때문에 자신이 들은 정보가 정확한지 점검하지 못한 데서 시작된다. 인간의 여러 가지 다른 약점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러한 행동을 고치는데 별로 적극적인 발걸음을 내딛지 않는 것이 문제이다. 분노를 억제하는 것보다 표현하는 것이 더 좋다. 하지만 분노를 표현하는 방법도 건강해야 한다.
하지만 지나치게 과도한 분노나 일상적인 분노는 행복을 저해하게 할 수도 있다. 결혼 생활을 방해하고 무력감을 부추기고 의욕을 상실하게 하기도 한다. 사실 분노는 생존 감정이다. 자신이 받는 위협에 대한 하나의 신호이다. 분노는 생존의 위협을 받았을 때 생기기도 한다. 분노는 장애물을 극복하도록 동기를 부여해준다. 평소에 없었던 힘이 분노를 통해 강력하게 드러나 자신의 삶을 위협하는 요소를 제거하기도 하는 것이다. 분노는 가해자를 무서워하지 않도록 피해자를 보호해준다. 사람은 좌절할 때 분노한다. 쉽게 분노하는 사람으로 만들지 않으려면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원하는 것을 즉시 채워주지 않아야 한다. 일시적으로 만족되지 않고 욕구가 충족되지 않더라도 기다리고 참는 법을 배우는 것이 성숙하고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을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상처도 분노를 유발한다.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고통은 분노의 반응과 다시 상처를 되돌려주고 싶은 강한 욕구를 불러일으킨다. 분노를 표현할 때 아드레날린이 강하게 분비되어 그 순간에 기분이 좋아진다. 그래서 어떤 치료사는 환자에게 분노를 아무 때나 자주 생길 때마다 터뜨려도 된다고 말한다. 이런 치료사의 조언에 따라 한 소녀는 이런 화를 내는 분노의 행동이 보상을 받는 느낌을 많이 갖게 되었다. 그런데 자주 사용했던 분노의 표출이 2년 동안 지속되자 그것이 그녀의 하나의 성격 유형으로 굳어져 버렸다. 그 결과 소녀는 결국 모든 친구들에게 배척을 당했다. 성경은 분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에베소서 4장 26절 말씀. 어떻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가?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는 마십시오. 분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분노 감정은 분노 행위로 바뀔 잠재성이 있기 때문에 죄로 이어질 수 있다. 모든 감정은 정당하다. 그러나 그런 정당한 감정으로 대응하는 행동이라고 할지라도 정당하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그런 행동을 할 때 죄에 빠질 수 있다. 우리의 타락한 본성은 보복을 원한다. 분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개념은 용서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아시면서도 우리에게 용서를 베푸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서로 용서를 주고받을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용서의 미학을 터득하지 못한 사람은 정서적으로나 영적으로 성숙해지기 어렵다. 물론 용서가 쉬운 것은 아니다. 순간적으로 분노가 올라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분노할 때라고 할지라도 우리 자신 속에서 자아와 대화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물어보라. 화낼 필요가 있는가? 화를 내면 이 문제를 더 잘 다루는 데 도움이 될까? 자기 대화를 통해 분노를 북돋을 수도 있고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다루기로 결정할 수도 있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화가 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 인정하지 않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분노의 이유 중 하나는 상처를 받은 것이다. 그 상처를 되갚아주고 싶은 것이 우리에게 있는 본성이다. 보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심리 전략을 사용하기도 한다. 우리에게 상처를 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원수다. 오로지 나와 싸우고 있는 사람만 원수라고 생각하지 마라. 오히려 아주 가까운 사람이 원수일 수도 있다. 우리는 상처를 받을 때 그 상처를 되돌려주고 싶은 강렬한 충동을 느낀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이러한 충동을 내려놓고 모든 처벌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 용서는 앙갚음하려는 욕구를 포기하는 것이다. 용서는 상처 입고 분노하는 마음을 위한 해독제다. 보복하려는 충동에 이보다 더 만족스러운 해결책은 없다. 우리의 분노의 근거를 예수님의 분노에서 찾아서는 안 된다. 예수님도 화를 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화낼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예수님이 화를 냈다고 말하는 것은 어디에도 없다. 단지 예수님은 그렇게 추론할 만한 행동을 하신 것뿐이다. 예수님은 분노해서 성전에서 시위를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쫓는 시위의 행위를 하신 것뿐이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죄에 대해서 분노하셨지 사람에게 대해서 분노하지 않으셨다. 마가복음 3장 5절은 저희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심으로 저희를 둘러보시고 라고 한다. 분노에 찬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였다. 원시적인 집단일수록 우울증을 유발하는 요인이 적다고 한다. 죄책감이 눈에 띄게 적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의 실패에 대해 자신을 탓하지 않는다. 우울증을 겪지 않으려면 자책감을 가지지 않아야 한다. 우울증에 걸렸을 때는 항우울제 처방을 비롯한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다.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는 시기가 있다면 기분 나쁜 감정, 우울한 상태를 느끼는 시기도 따라온다. 그러므로 어느 정도의 우울한 감정은 정상적인 신체적 반응이다. 월경 주기, 피로함, 질병, 바이러스, 신체 감염 등 자연적 요인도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
우울증에 걸리면 식욕 상실, 활동에 대한 흥미 상실, 무기력감, 자기비판, 자기정죄, 감당할 수 없는 무가치감 등이 포함된다. 죽고 싶다고 호소하는 사람들도 많다. 일에 흥미를 잃고 사회적인 접촉을 끊으며 삶에서 물러나고 싶어질 수도 있다. 이런 우울감이 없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오히려 파괴하게 될 수도 있다. 카메라가 떨어져서 부서졌을 때, 속도 위반 딱지를 냈을 때에도 사람은 상실감을 갖게 될 수 있다. 실연을 당하거나 정든 친구가 다른 도시로 떠났을 때에도 우울감을 가질 수 있다. 삶은 위협으로 가득하다. 경기 악화, 노화, 실직, 배우자, 명성, 돈을 벌 기회 때문에 우리는 위협을 받는다. 이 모든 위협들은 신체적인 상실이 일어날 때처럼 우울증 반응으로 쉽게 발전할 수 있다. 우울증이 시작될 때 상실 목록을 한번 적어보라. 어떤 상실이 있었는지 찾아보는 것이다. 심리적인 요인을 인식해보라. 우울증을 해결하는 이상적인 방법은 상실 때문에 생긴 슬픔을 가능한 깊이 경험하도록 허락하는 것이다. 철저하게 애도하라, 슬퍼하라. 우울증에 대항하지 말라. 그러면 우울증이 더 길어질 뿐이다. 자, 기운을 내 우울할 필요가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이다. 우울한 상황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적절하게 애도하는 것이 더 정상적이고 바람직하다. 시간이 흐르고 감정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면 우울증 주기는 마침내 힘을 잃어버린다. 우울증이 오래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우울증을 인식해야 된다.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우울증에 맞서 싸우거나 저항하지 않아야 한다. 그렇게 하면 2차 반응만 강화되고 우울증이 더 심해질 수 있다. 우울증에 처한 그 상황을 억지로라도 잘 받아들여야 한다. 세 번째, 우울증이 일으킨 상실이 무엇인지 찾아내야 한다. 생애 초기에 지나치게 상실을 많이 경험하면 후에 상실에 너무 과민하게 되어 사소한 일에도 깊은 상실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 그런 경우라도 현실을 가능한 빨리 받아들이는 편이 더 낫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들을 우리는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 충족되지 못한 기대가 우울증을 일으킬 수 있다. 부부가 서로에 대해 갖고 있는 불필요하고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는 것도 상실과 우울증으로부터 벗어나는 좋은 방법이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실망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이 마련하신 더 큰 계획을 바라보라. 하나님이 삶의 능력을 부어주신다. 하나님의 도움은 늘 곁에 있다. 기도가 강력한 자원이 된다. 하나님은 우리만큼 기도가 필요하지 않으시다. 기도가 가장 강력한 치료의 능력이다. 자신에 대해 건전한 자아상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건강한 태도란 자기 혐오가 없는 상태이다. 그렇다고 해서 자아 도취를 가지라는 말은 아니다. 너무 과장된 자기 사랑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께서는 분명히 이웃을 사랑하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다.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하는 것이다. 자기 아내 사랑하기도 제 몸같이 하라고 말씀하셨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배우자를 깊이 사랑할 수 있다. 아직 교만이나 자기 추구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자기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도 사랑하지 못한다. 건강한 자존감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모두 정확하게 파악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낮은 자존감이 우울증과 분노를 만들어낸다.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믿으라. 이것이 복음이다. 자기 속의 거인을 과대 포장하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들어가지 못했다. 자신을 메뚜기처럼 폄하하고 적은 거인으로 여겼기 때문이다. 우리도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을 피해서는 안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들이라. 두 번째, 현실적인 자기인식을 증진시켜라. 세 번째, 자신을 완전히 수용하라. 크리스천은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를 얻어야 한다. 그러나 교회에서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지나친 죄책감을 불어넣어줘서는 안 된다. 정상적인 죄책감에 직면하거나 해결하지 못하면 신경증적인 죄책감이 될 수도 있다. 어머니가 절대로 소리를 치거나 화를 내서는 안 된다고 말한 훈육을 받은 경험이 있다면 그는 소리를 지를 때마다 죄책감을 느끼게 된다. 지나치게 발달한 양심이 우리의 인격을 지배하게 되면 그 양심에 갇히게 될 수도 있다. 반대로 제대로 발달되지 않은 양심으로 고통을 겪을 수도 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 때문에 고통을 겪어도 별로 불안을 느끼지 않는 것이다. 비도덕적인 행동도 전혀 개의치 않는다. 우리는 크리스천으로서 정상적인 양심을 가져야 한다. 정상적인 양심의 네 가지 특징이 있다. 첫 번째, 정상적인 양심은 도덕주의가 아니라 도덕성과 연관되어 있다. 두 번째, 건강한 양심은 경직되지 않고 유연성이 있다. 민감하면서도 분별력이 있다. 세 번째, 균형 잡힌 양심은 지나친 자기 비난이나 자기 정죄, 자기 비판에 빠지지 않는다. 네 번째, 정상적인 양심은 하나님, 타인, 자신, 그 누군가로부터 용서를 받아들이는 법을 알고 있다. 건강하지 못한 신경증적인 죄책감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는다. 자신은 악하다. 항상 죄책감을 느낀다. 자신은 나쁘다. 죄책감 때문에 너무나 무기력해져서 누구와도 관계하지 못하고 혼자 있고 싶어한다. 과거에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절대 잊지 못한다. 신경증적인 이런 죄책감은 특별히 상상 속의 잘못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다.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은 자신에게 해를 끼친 사람들을 처벌하는 공상에 자주 빠진다. 그는 가해자들을 벽에 몰아붙이고 기관총으로 모조리 쓰러뜨리는 상상을 한다. 모조리 해치우고 나면 강렬한 죄책감이 자리 잡는다. 실제로는 어떤 해로운 행동도 한 적이 없는데 강렬한 죄책감이 들고 마는 것이다. 이러한 죄책감은 하나님에 대한 부적절한 개념에서 온다. 하나님을 경찰과 다른 바 없는 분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 그분은 가혹하고 처벌을 즐기시는 분이 아니시다. 그분은 오히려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사탄의 고발 앞에서 변호해주는 분이시다. 죄책감이 자리 잡았던 그 자리에 죄책감이 떠나고 난 뒤에 사랑을 채워야 한다. 우리는 마음 깊이 사랑을 주고받는 법을 알아야 한다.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우리는 불완전한 인격이 될 수밖에 없다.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을 때 인간관계는 깊어진다. 깊은 만족감과 지속적인 행복의 원천이 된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나? 하나님은 우리를 아신다. 그분은 우리가 사회적인 존재임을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 관계라는 맥락에 빠져버린 복음은 의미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사랑을 정의 내리는 데 문제가 있다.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이다. 사랑은 종류가 많으며 주고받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 복음은 사랑할 수 없는 대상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해준다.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다. 사랑과 미움은 반대가 아니라 둘 다 사랑의 다른 측면이다. 사랑과 미움의 반대는 두려움과 무관심이다. 미움이 있는 곳에는 사랑을 할 수 있는 엄청난 힘이 있다. 사랑이 있는 곳에 미워할 수 있는 엄청난 힘이 있다. 모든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 타인, 자신과 새로운 관계를 맺기 전에는 참된 사랑을 할 수 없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자신이 바뀐다. 사랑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예전 모습 그대로 머물러 있을 수 없다. 그것은 불가능하다. 사랑하는 사람은 변화될 것이다. 사랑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원했던 모습이 실현될 수 있다. 기쁨은 목표가 아니라 선물이다. 기쁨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이다. 책추목이었습니다.